지내지?
뭐 회장이라는 핑계로 항우회 이야기 하자면서 이제 열차에서 한참 이야기를 나누고 그랬는데 말도 잘해요.
머리 많이 길었네. 나 여기서 내릴게.
<laughs> 오물오물오물하게 이쁘게 <laughs> 말도 잘하는데 그것을 본 또 내 동기가
어?
아니야.
그 질투심에 사로잡혀서 막 괴로워하고 그랬었어.
저는 이때 은주가 하지 못했던 말이 정말 구차했습니다.
<laughs> 그런데 이 여학생이 나중에는 자, 우리 동기 중에 어, 머리 좋고 잘생긴 방송국 기자가 된 친구하고 또 사귀었댔어. 근데 이놈이 참 괘씸한 놈이라. 자기는 머리도 좋고 공부도 잘하고 이제 뭐 이제 정치적인 그런 욕망도 강하고 이랬는데 이 여학생 사귀는 것을 능력 가시로 생각했어요. 그래서 이쁘고 잘난